장관님, 우리나라 환경정책기본법 제7조에 그 오염자 부담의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니라 국제연합 1972년 인간환경선언에도 그렇게 돼 있고, 또 82년 세계 자연헌장에도 그렇게 돼 있고, 92년 환경과 개발에 대한 리우선언 같은 국제협약도 다 그렇게 돼 있는데, 이 기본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 곳이 한 군데 있어요. 그게 바로 대한민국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 기지인데, 그동안에 24곳의 반환기지 오염에 대한 복원비용이 2,100억이나 들었습니다. 장관님.
예.
그러니까 상식적으로 미군이 우리 토양과 지하수를 오염시킨 것도 공분을 살 일인데, 정화 책임에다가 그 비용까지 떠받는 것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할 것 같습니까?
예, 이 부분은 최근 몇 년 일이 아닙니다. 이게 2007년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.
네, 뭐 몇 년이든 10년이든 20년이든 간에
2007년부터 시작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제, 예.
아니 장관님, 제가 뭐 묻는 말씀에만 좀 답을 해주세요. 그건 지금 뭐 그 기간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쨌든 이게 세계적 수준에서 하나의 원칙으로 되어 있는 오염자 부담 원칙이 지금 주한 미군에만 적용이 안 되고 있잖아요. 응?
그 소파 규정에 보면, KISE라고 소위 해서, 공지에 급박한 그런 위해, 이거가 이제 그 미군이 부담하냐, 우리가 부담하냐의 그 규정의 기준인데, 그거에 대한 이제 해석이 각각 다를 때 그 해결 방법이 지금 없는 것이 문제입니다.
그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것만 명확하게 된다면 예.
그러니까 해석이 다르면은 다 한국이 다 부담해야죠. 그죠? 그렇게 해오신 거죠? 그 다음에 미국은 그렇다 치고 환경부 태도가 좀 제가 이해 안 되는 게 있어요.
2007,
지금 그 캠프캐슬 환경오염조사를 제가 검토를 하니까 토양은 벤젠 기준치의 68배, 또 지하수는 벤젠이 268배, TPH는 590배나 넘었는데 이게 지금 공개가 전혀 안 되고 있단 말이에요. 그리고 여기 지금 동양대를 건설하고 있는데 지금 이게 그 부지를 매각하기 전에 이게 다 정화가 완료가 돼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미 진행이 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 보니까 오염된 토지를 떠서 그 한 600m 옆에 그 지역으로 옮겨가지고 지금 정화 계획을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. 환경부가 이런 토양 정화 계획서를 승인해줘도 돼요?
예, 저도 뭐 현장을 가봤습니다만 전혀 엉뚱한 지역이 아니고요. 그 기지가 둘로 나눠져 있습니다. 도로를 가운데 두고. 그래서 이쪽에서 토양 오염된 것을 저쪽 기지로 반출을 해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의 기지로 봐야 될 겁니다.
그거는 이제 토양환경보전법의 제15조 3항을 엄격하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.
예.
환경부에서는. 그리고 지금 600m 떨어진 그 곳에 오염 토양을 이동시켜서 정화하는 것은 그것도 문제고, 또 이제 문제는 지금 지하수 정화란 말이에요. 그 지하수 정화 명령을 따로 내리지 않으셨죠?
그 정화하는 과정에서 동시에 정화가 돼야 될 것으로 제가 생각합니다만.
아니, 그거는 이제 다르잖아요. 방법이 달라서 따로따로 명령을 내리셔야 돼요. 이 문제는 지난번에 그 작년에 포스코 계 문제에서도 제가 강하게 지적을 해서 결국은 따로따로 명령을 내렸어요. 환경부에서. 캠프캐슬도 그렇게 해야 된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현재 그 국방부가 이제 그 캐슬 부지에 대해서 지하수도 정화 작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
아니, 지금 국방부 얘기하지 마시고 환경부가 해야 될 조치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.
이것은 뭐 동두천시하고 국방부 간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자체가 적절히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
아니, 잠깐만 지하, 다른 부처, 제가 지금 환경부 장관에게 여쭙고 있는 겁니다. 환경부가 법에 따라서 해야 될 조치를 제대로 하시라는 말씀이고, 이게 말은 토양 정화 계획서에 뭐 다 포함되어 있다 이야기 하는데, 그거는 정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각각 명령을 내려야 돼요. 이거는 이미 그 포스코 문제를 가지고 저희 의원실하고 논란을 벌여서 결국 수용을 했지 않습니까? 그것을 좀 제대로 살펴주시기 바래요. 그리고 제가 이 독일의 한 연구를 보니까 그 독일의 환경오염의 40%가 군이라는 거예요. 군. 근데 그만큼 군부대에서 환경 문제가 빈번하게 발생하는데 우리나라도 이제는 군에서 그 환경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. 그러니까 육군에만 지금 환경과가 있고 나머지 국방부 차원에서는 뭐 전혀 지금 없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환경부에서 보다 저는 적극적인 권한을 행사를 해야 된다고 봐요. 미군이 환경오염을 일으켜도 또 소파라는 규정 때문에 조사권 처벌권을 행사하지 못하고 있어요. 우리나라조차도 지금 한국 국방부의 환경오염을 환경부가 조사하고 처벌할 수 없거든요. 지금. 그런 상태니까 역으로 표현하면 우리나라 군대가 그런데 미군이 뭐 니네 나라 기준으로 할 때 해라 이런 얘기들 그 미 대사관에서도 한다는 얘기 아닙니까? 응? 그래서 환경부가 군부대 지도감독 권한을 지자체에 두는 것은 저는 재검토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군부대와 지자체 간에 또 유착도 발생할 가능성이 있고, 그래서 독립기관에서 환경조사를 해야 된다. 그래서 이 지금 군관 환경 있는데 통계도 다르고 여러 가지 외부 요소가 많기 때문에 저는 국방부와 환경부의 정부 소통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
예, 내부적으로 한번 검토하겠습니다.
자꾸만 뭐 여러 가지 환경부가 처해 있던 제약된 조건 탓만 하지 마시고 이런
제가 볼 때는 이건 환경부의 제약된 것은 아니고 이제 국가안보가 최우선이다 보니까 거기서 아마 국방부가 자꾸 예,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서로
환경도 안 봅니다, 장관님. 환경도 안 보고 경제도 안 보고 국민의 삶은 더 중요한 제일의 안보예요.
그러나 무엇보다도 국방안보가 최고 아니겠습니까? 나라를 지키지 않으면 뭐 다른 것은 예.
자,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 심상정 의원님 수고.
될 조치를 제대로 하시라는 말씀이고, 이게 말은 토양 정화 계획서에 뭐 다 포함되어 있다 이야기 하는데 그거는 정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각각 명령을 내려야 돼요. 이거는 이미 그 포스코계 문제를 가지고 저희 의원실하고 논란을 벌여서 결국 수용을 했지 않습니까? 그것을 좀 제대로 살펴주시기 바래요. 그리고 제가 이 독일의 한 연구를 보니까 그 독일의 환경오염의 40%가 군이라는 거예요. 군. 근데 그만큼 군부대에서 환경 문제가 빈번하게 발생하는데 우리나라도 이제는 군에서 그 환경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. 그러니까 육군에만 지금 환경과가 있고 나머지 국방부 차원에서는 뭐 전혀 지금 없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환경부에서 보다 저는 적극적인 권한을 행사를 해야 된다고 봐요. 미군이 환경오염을 일으켜도 또 소파라는 규정 때문에 조사권 처벌권을 행사하지 못하고 있어요. 우리나라조차도 지금 한국 국방부의 환경오염 토양을 이동시켜서 정화하는 것은 그것도 문제고, 또 이제 문제는 지금 지하수 정화란 말이에요. 그 지하수 정화 명령을 따로 내리지 않으셨죠?
그 정화하는 과정에서 동시에 정화가 돼야 될 것으로 제가 생각합니다만.
아니, 그거는 이제 다르잖아요. 방법이 달라서 따로따로 명령을 내리셔야 돼요. 이 문제는 지난번에 그 작년에 포스코계 문제에서도 제가 강하게 지적을 해서 결국은 따로따로 명령을 내렸어요. 환경부에서. 캠프캐슬도 그렇게 해야 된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현재 그 국방부가 이제 그 캐슬 부지에 대해서 지하수도 정화 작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
아니, 지금 국방부 얘기하지 마시고 환경부가 해야 될 조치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.
이것은 뭐 동두천시하고 국방부 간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자체가 적절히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
아니, 자꾸만 다른 부처, 제가 지금 환경부 장관에게 여쭙고 있는 겁니다. 환경부가 법에 따라서 해야 될 위치는 590배나 넘었는데 이게 지금 공개가 전혀 안 되고 있단 말이에요. 그리고 여기 지금 동양대를 건설하고 있는데, 응?
지금 이게 그 부지를 매각하기 전에 이게 다 정화가 완료가 돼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미 진행이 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 보니까 오염된 토지를 떠서 그 한 600m 옆에 그 지역으로 옮겨가지고 지금 정화계획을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. 환경부가 이런 토양 정화계획서를 승인해줘도 돼요?
예, 저도 뭐 현장을 가봤습니다만 전혀 엉뚱한 지역이 아니고요. 그 기지가 둘로 나눠져 있습니다. 도로를 가운데 두고. 그래서 이쪽에서 토양 오염된 것을 저쪽 기지로 반출을 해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의 기지로 봐야 될 겁니다.
그거는 이제 토양환경보전법의 제15조 3항을 엄격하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.
예.
환경부에서는. 그리고 지금 600m 떨어진 그 곳에 제가 뭐 묻는 말씀에만 좀 답을 해주세요. 그 지금 뭐 그 기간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쨌든 이게 세계적 수준에서 하나의 원칙으로 되어 있는 오염자 부담 원칙이 지금 주한미군에만 적용이 안 되고 있잖아요. 응?
그 소파 규정에 보면 KISE라고 소위 해서 공지에 급박한 그런 위해, 이거가 이제 그 미군이 부담하냐 우리가 부담하냐의 그 규정의 기준인데, 그거에 대한 이제 해석이 각각 다를 때 그 해결 방법이 지금 없는 것이 문제입니다.
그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것만 명확하게 된다면 뭐, 예.
그 해석이 다르면은 다 한국이 다 부담해야죠. 그죠? 그렇게 해오신 거죠? 그 다음에 미국은 그렇다 치고 환경부 태도가 좀 제가 이해 안 되는 게 있어요.
2007,
지금 그 캠프캐슬 환경오염조사를 제가 검토를 하니까 토양은 벤젠 기준치의 68배, 또 지하수는 벤젠이 268배, TPA. 장관님, 우리나라 환경정책기본법 제7조에 그 오염자 부담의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니라 국제연합 1972년 인간환경선언에도 그렇게 돼 있고, 또 82년 세계 자연헌장에도 그렇게 돼 있고, 92년 환경과 개발에 대한 리우선언 같은 국제협약도 다 그렇게 돼 있는데, 이 기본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 곳이 한 군데 있어요. 그게 바로 대한민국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 기지인데, 그동안에 24곳의 반환기지 오염에 대한 복원비용이 2,100억이나 들었습니다. 장관님.
예.
그러니까 상식적으로 미군이 우리 토양과 지하수를 오염시킨 것도 공분을 살 일인데, 정말 책임에다가 그 비용까지 떠받는 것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할 것 같습니까?
예, 이 부분은 뭐, 최근 몇 년 일이 아닙니다. 이게 2007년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.
네, 뭐 몇 년이든 10년이든 20년이든 간에
2007년부터 시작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제, 예.
아니 장관님, 그